뭐라? 폐허가 된 술집? 감지불가능 쓰기 조금 까다로운데 이 맵은? 아, 일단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따, 스트레스 기가 막히네. 깨놓고 좀 재수없네. 이걸 돌리고 있었어? 가는 척? 돌아가요. 와, 안 빨리는 거 봐! 풀에서. 아, 미쳤냐고. 아, 이제 빨린다. 와, 아까 근데 풀에서 안 빨리는 거 진짜 극혐이었네. 네, 무삼입니다 이번 판. 뭐 또 투타 것도 돌리고 있겠지 뭐. 아, 왜 또 너냐? 아, 나머지 두 명은 그냥 계속 숨어있나 보네. 아, 큰 집 거는 그냥 쳐다만 봐도 견제가 되네. 시끄라. 으따, 머리 아프구만. 에이다봉은 자꾸 나한테 시선을 강탈당하는데 저 끝에 거 또 돌리고 있거든요? 으따, 얘네 둘밖에 없네.
죽지 않았나? 좋았어. 야, 저기 또 스트레스 하다가 돌리는 거 보소? 개킹 받네? 오케이, 일단 무삼 찍었고. 와, 근데 임마들 스트레스 장난 아니다. 야, 어떻게 찾지? 니네 스트레스 하면 저 어떻게 찾아요? 저기 처형대 있다. 이런 건방진 녀석. 저 4픽 아니야? 4픽? 와, 에이다홍이야? 4픽이길 빌었는데. 눈사람 뭔데 이거? 벨론이야 게다가? 넌 가자. 위로 간 순간부터 끝났어 게임. 끝났다니까. 자, 이 친구 들고 오발전기야 친구야. 처형대 아직도 돌리고 있겠지? 에이다 웡스키? 너 있지 않아? 오추. 옆에 거 살짝? 살짝 재수없게 해줄까 게임? 다 왔네? 바로 차놓고 들고 널어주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감지 불가능이야. 심장소리 안 난다. 지금 투탑에 있는 거 그리고 처형대. 잘 알겠어. 처형대 원감 바로 차놓고 에이다 웡스키 왔어. 한 명 호자하느라 발전기 안 돌렸고, 한 명 저기 투탑, 한 명 여기 처형대. 끝났어. 왔어. 와, 이거를 살리고 살리고 죽었어야지. 살리고 죽었어야지. 자, 이 친구 들고 널어주고 갈게요. 게임 할 맛이 안 나지 막, 그지? 무삼 식구인데 5발전기고 말이야. 이 발전기 못 돌리고 말이야 이거. 야, 이거는 끝까지 살렸어야지. 강행했어야 돼요 이거는.
그러니까 화들짝 놀라가지고 그냥 어? 입 벌리고 사망했네 그냥. 어차피 또 저거 돌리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역시나 여기서 이거 발로 차는 척 하면서 안 차고 깨는 척. 거짓말이죠. 자, 이런 식으로 데드하드 보고 죽어 임마. 발로 차놓고 깨고 자, 지금 들고 떨어주고. 하, 귀여워 둘 다 귀여워. Hi. 드는 척 안 들고. 야, 살릴 기회 줘? 알았어. 기회 달라는데 기회 주죠. 살릴 기회 좀 달라는데 주지 뭐. 살려. 여유롭잖아 어차피. 급할 거 없잖아. 원감 작아. Hi. Come on. 그냥 갔네? 오, hit hard. Come on! 제 끝에는 판자 빠졌다 친구야. 참고하도록. 에이, 또 저 발전기 돌리러 갔네. 발로 발전기 차놓은 거 돌리지 말라고. <laughs> 어? 답답합니다. 답답해요. 데바데 하면서 딱 보면은 까마귀였구나. 자, 지금 심장 소리 안 나거든요? 무삼인데 심장 소리가 안 난다. 뭐야 너. 일로와 레베카. 그래, 이것도 만지러 가고 있네. 근데 추격은 떴지 지금. 여기 판자 없지.
잘 가고. 자, 이 친구 들고 널어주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상당한 압박감을 줬기 때문에 이 친구들 심리전이 아주 아주 약할 거란 말이야. 압박감에 따라서 심리전은 달라집니다. 진도가 너무 빨라요? 널어주고. 원감 저거네. 야야야. 신음소리 듣고 갑니다. 자, 이 친구 들고 널어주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고통의 흔적 되게 좋다니까 진짜. 엄청 좋아요. 이쪽으로 민가로 한 명 갔네? 널어주고 싸. 게다가 이게 쿨타임이 짧게 짧게 돌기 때문에 1분이에요. 1분. 만나서 반갑다 에이다 왕스키. Come on! <laughs> 왜 간불되냐고요? 고통의 흔적이라는 퍽이 있기 때문이죠. 6시 퍽. 널어주고. 아, 근데 다 막걸리네? 치료했네. 호디 주변 아니었을까? 아닌가? 일로 가는 척 하면서 싸. 발로 차서 감지 불가능 싸. 하! 나치. 가는 척? 어쭈. <laughs> 자, 이 친구 들고. 자, 이렇게 해서 무삼 식구로 5발 전기에 마무리 좋았습니다. 콕. 네, 빨간 불도 안 보입니다. 이 감지 불가능은 빨간 불빛이 안 보여요. Backstep 할 필요도 없어요. 감지 불가능 걸리면.
야옹이 주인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초롱님 감사합니다. 이 무삼의 사실 감지 불가능 한방살인마인데 심장소리가 안 나. 말도 안 되잖아요, 그죠? <laughs> 그런 거지 뭐. 준구랑 식구한테 정말 잘 어울리는 그런 거였고. 자, 잠복근무 과집중 역시나 14기폭이 있었지만서도 발전기는 돌릴 수가 없었다.